안녕하세요. 과학 신세계 팝업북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장부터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장에 들어가는 부속은 이렇게 한 장입니다. 먼저 이렇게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양면 테이프는 이렇게 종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고 손으로 누른 다음에 살짝 떼면은 잘 찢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모두 양면 테이프를 칠을 해 주시고요. 네, 동영상을 보시면서 하시니까 제가 양면 테이프를 저도 천천히 붙이겠습니다. 뒷면에도 양면 테이프 붙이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뒷면에도 다 붙이고, 네, 앞면에도 다 붙였습니다. 네, 그리고 1장에 들어가는 큰 부속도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양면 테이프 붙이는 공간이 두 군데 있고요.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다 하셨으면은 접는 선이 세로로 하나가 있고 양쪽으로 하나씩 있습니다. 그럼 중간을 먼저 반을 접으시고 밑에 양면 테이프 붙어 있는 부분에 보시면은 접는 선이 있습니다. 네, 접는 선을 뒤로 이렇게 밑으로 한번 접어 주시고요. 네, 이렇게 뒤쪽으로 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장서부터 6장까지 붙이시는데 이런 비슷한 부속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1장 부속에 이렇게 접어서 들어갈 때 중앙에 접히는 선이 내지 중앙에 접히는 선과 일치해야 잘 접히겠습니다. 그래서 접어서 붙이실 때 한쪽만 양면 테이프를 떼시고, 양면 테이프를 떼시고 한쪽만 먼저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바닥에 놓고 바닥에 붙이는 선 표시가 있습니다. 선에 맞춰서 그대로 한쪽을 붙여주시고 반대쪽도 선에 맞춰서 그대로 붙이셔도 되고, 한쪽을 다 붙이셨으면은 반대쪽은 그냥 내지를 덮어서 붙이셔도 됩니다. 자, 큰 부속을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1-2, 1-3 이쪽에 들어가는 부속, 보시면은 여기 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속이 있습니다. 부속을 떼어내신 다음에 보시면은 세로로 칼선이 있고 가로로 토막 칼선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위에를 잡고 밑에를 잡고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하나의 계단이 만들어지고 또 하나의 계단이 만들어지고, 같은 방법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같은 계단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살짝 살짝 이렇게 이렇게 접으시면은 계단이 이렇게 하나의 계단이 생겼죠. 그러면은 똑같은 부속이 많이 나오는 건데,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중간에 쏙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나와 있는 부분을 제가 양 날개라고 호칭을 하고 뒤에 들어간 부분을 홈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양 날개를 안쪽으로 접은 다음에 벽에 보시면은 홈이 있습니다. 이 홈에 양 날개를 끼우신 다음에 뒤쪽에서 빠지지 않게 다시 펼쳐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테이프를 떼시고 테이프를 떼시고 바닥 붙이는 선에 맞춰서 그대로 눌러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붙이는 곳에는 각 이름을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름에 맞는 그림들을 떼어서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네, 글씨가 잘 안 보이면은 양면 테이프를 떼어낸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다 떼어낸 다음에 뒤에서부터 하나하나 붙여 나오면 되겠습니다. 네, 연구원 건물 붙여주시고, 부속을 먼저 다 떼어낸 다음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쪽에는 천문대 빨간색 있는 부분에 천문대를 붙여주시고, 두 번째 항공우주연구원, 네, 그리고 지질, 그리고 세 번째가 발명교육센터 마지막 붙여주시고, 네, 이쪽에는 이렇게 하면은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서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에도 접는 선이 두 개가 있고 세로에 칼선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살짝 뒤로 접게 되면 네, 이렇게 계단처럼 접히게 됩니다. 뒤쪽에 양쪽 날개를 접은 다음에 뒤에 보시면은 1-9에 홈이 있습니다. 홈에 끼우시고 네, 펼쳐 주신 다음에 밑에 테이프를 떼시고 바닥에 붙이는 선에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앞면에 테이프를 떼시고 마지막 남은 1-11번 건물 붙여주시고 한빛탑 앞에 네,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러면 뒤에 건물들 붙이는 건 끝났습니다. 네, 앞쪽에 테이프를 떼신 다음에 접는 선을 한 번씩 다 접어 주시고요. 테이프를 떼시고 1-13번 바닥선에 맞춰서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제 부속이 하나가 남았습니다. 이 부속은 중간에 접는 선이 있습니다. 1-14번 테이프 붙이는 공간이 있으면 맨 마지막 중간 부분쯤에 접는 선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반을 접어서 뒤에 있는 테이프만 떼시고 이 그림을 뒤로 접어서 그대로 붙여주게 됩니다. 네, 그러면 부속이 이렇게 붙죠. 그 뒤에 부속을 살짝 눌러서 네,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사각형을 만든 다음에 밑에 테이프를 떼어서 네, 이쪽에 보시면은 1-14번에 붙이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바닥면과 뒷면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부터 부속이 이렇게 첨첨첨첨 붙어서 일렬 붙은 게 접었을 때 잘 접히게 되면은 네, 조립이 잘 된 것입니다.